다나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핀볼도사 아이템 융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난번에 제우스 상자를 열고 에픽 아이템이 엄청 많아졌습니다. 재료로 쓸 에픽 아이템들이 이만큼 있는데 이것들을 다 융합을 해서 아이템 업그레이드도 하고 등급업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 보면은 이제 신발이 엄청 많은데 신발은 영의 아이템을 두 개 정도 만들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현재 이 신발은 이터널 아이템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크라운도 꽤 많아서 이터널로 만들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럼 먼저 부츠를 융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융합을 해서 에르메스 부츠를 이터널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근데 여기서 이터널 만들려, 만들 때 마지막에 에르메스 부츠 영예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하나는 일반 아이템 영예를 만들고 하나는 에르메스 부츠 영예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일반 아이템 부츠 전설 다섯 개 만들었고요. 요거를 융합해서 영예 아이템 만들겠습니다. 음, 자, 일단은 그러면 에르메스 부츠를 영예 사를 만들어 볼게요. 자, 이제 에르메스 부츠 영예 사인데 이거를 이제 한 번 더 융합을 해서 이터널을 만들려면 한번 넣어보면 여기 보시면 에르메스 부츠 영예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에르메스 부츠 영예 아이템을 하나 만들게요. 자, 요렇게 에르메스 부츠 전설 두 개, 그리고 일반 부츠 전설 세 개를 만들었습니다. 제일 먼저 에르메스 부츠를 일반 아이템으로 융합을 하고요. 일, 융합 이, 자, 그러면 융합 삼, 마지막에는 에르메스 부츠를 넣어서 이제 에르메스 부츠 영의 아이템을 하나 만듭니다.
그 다음은 이제 마지막 영의 사짜리를 넣고 똑같은 아이템에 영의 아이템을 넣으면 이터널이 됩니다. 자, 이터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무과금으로 계속 핀볼도사 하고 있는데 첫 번째로 이터널 아이템을 만드는 거네요. 자, 한번 융합해서 이터널 아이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렇게 첫 번째, 제 첫 번째 이터널 아이템은 에르메스 부츠가 됐네요. 크라운도 이게 잘하면 이터널을 만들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여기 지금 전설 아이템이 두 개가 있고 재료가 스무 개, 삼십 개가 있으니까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계속 고민이 되는 게 분노 크라운을 이터널로 가는 게 좋을지 매직 크라운을 이터널 아이템으로 갈 게 좋을지 고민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분노가 낫겠죠? 이 공격력을 많이 올려주니까. 자, 분노 크라운 이터널 아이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크라운을 전설을 다 만들었는데 딱 맞게 되네요. 전설 열 개, 크라운 아이템 전설 열 개 만들었습니다. 요거를 이제 융합을 해서 분노 크라운 이터널까지 만들어 보겠습니다. 분노 크라운을 영에 두 개를 만들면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분노 크라운 영의 아이템 두 개 만들었고요. 이제 합성해서 이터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영에 사, 자, 요거, 요걸 넣으면, 자, 이렇게 하면 이제 두 번째 이터널 아이템이 나옵니다. 융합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아이템 융합해서 이터널 아이템까지 만들어 봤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그럼 모두 담바 안녕.